한덕수 이야기 뭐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당의 문을 열겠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?
빅텐트 깔겠다는 얘기예요. Not yet이란 말은 나온다는 얘기예요.
나온다는 이야기다.
한덕수로 갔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어디로 들어갔습니까? 김문수 캠프 들어왔거든.
예.
김덕수라고 하거든요. 김문수 이 사람이 여기서 경선을 이겨내고 국힘 후보가 되고 그렇다면 저쪽 경선에 가서 한덕수한테 양보한다 뭐 이런 그림인 것 같아요. 지금 당문을 다시 활짝 열겠다. 당을 떠났던 사람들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얘기예요. 딱 그럼 생각나는 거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. 이준석밖에 없다라는 거. 그러면은 결국은 뭐냐면 이준석까지 나중에 이제 그 국힘의 후보가 뽑히면은 국힘 후보 플러스 그다음 이준석 플러스 거기다 핵심은 누구겠어요? 한덕수겠죠. 한덕수 넣어서 그래서 이런 이제 빅텐트를 위한 이제 군불대기를 좀 하는 겁니다. 굉장히 꿈을 많이 꾸고 있는데 과연 이들이 견뎌낼 수가 있을까?
네.
저는 상당히 비현실적인 시나리오라는 생각이 들어요.